이게 원래 2인용 게임인데 친구가 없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하라고 만든 게임이에요, 여러분. 혹시 오해하실까봐 알려드립니다. 브레인 멜트다운, 뇌를 녹여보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이지로 해. 까불지 마요. <laughs> 까불지 말고 일단 이지로 해. 자, 뭐 게임은 간단합니다. 이거 지금 양손으로 이 노랑애가 이 방향키로 움직이고 보라돌이가 WASD 이걸로 움직입니다. 혼자 다 하는 거예요. 친구 한 명 오면은 쉬워지긴 하겠다, 그죠? 딱장벌레 같네. 야, 아, 죽으면 다시 둘 다? 아, 너 때문에 나 다시 해야 되잖아. 안 돼! 아, <laughs> 이거 누구 잘못이냐? 자네냐, 우네냐, 자수해라. 한 명이 그냥 오면, 아, 생각처럼 쉽지 않네. 아, <laughs> 진짜 내가 녹는다. 아, 이 정도. 아, 잠깐. 게임하고 오른손 왼손이 독립해버리면 어떡하지? 둘이 협동해야 되는데? 그래야 기타도 치고 그러지. 얘들아, 이 게임 때문에 너무 분리하지는 마. 아니, 발판이 자꾸만 사라져. 와우, 나이스. 한 몸으로 움직였다. 이게 내 오른손. 와, 잠깐만. 아, 선생님. <laughs> 이게 뭡니까? 선생님, 잠깐만요. 오. 아니, 어디로 가요, 선생님? 여기를 어떻게 지나가라는 겁니까? 혼자 가면 안 되겠지? 둘이 동시에 가야겠지? 와, 개오바다. 이거 진짜 뭔가 규칙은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아는 거랑 손가락이랑 이것도 협업이 필요하네. 아, 이거 셀레스트에서 도망쳐봤자 더한 지옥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어. <laughs> 서로 반대 색깔을 목표로 뛰었어. 어디 가지? 아! <laughs> 비벼 비벼 방향 자꾸 헷갈려가지고. 비벼 비벼. 이거 뭔데, 이거 뭔데? <laughs> 야, 밀지 마.
오?
게임 뭔가 되게 힐링 분위기로 만들어 놓고 되게 악랄하다. <laughs> 예, 아! 와, 진짜 헷갈려. 와, 진짜 헷갈려. 그 동그라미 그리면서 세모 그리는 거 안 되나? 뭐 그런 거 알죠?
네.
게임 이름 브레인 멜트다운입니다. 뇌 녹이기가 게임 제목이에요. 얼마나 악랄한 의도를 가지고 만들어졌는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너가 아니야. 너가 아니야. <laughs> 아, 내 뇌야. 뇌야. 뇌랑 손이랑 안 친해. 아. <laughs> 아. 네. <laughs> 아, 짜증나. 아, 머리 아파. Meltdown, meltdown. 되게 쉬운 건데 이걸 못하니까 막 열받네. 그냥 다른 게임이었으면은 그냥 엄청 쉬운 컨트롤인데. <laughs> 보라색 뭐해? 보라색 빨리 와. 야, 보라색 빨리 와. 같이, 같이. 아, 야, <laughs> 와, 해냈어. 또, 또, 또? 또? 잠깐만, 또? 뭔데? 아니, 아니. 기다려, 기다려. 아니, 아, 말을 해줘야지. 거기까지 가는 거라고. 아, <laughs> 짜증나, 진짜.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또 있다고. <laughs> 내가 더 슬퍼지는 것 같아요. 너 혼자 가면 안 돼. 아! <laughs> 아, 머리 아파. 아우. 너무 세게 때렸다. 오케이, 한 명 왔어. 아, 왜 떨어져? 저거 밟았으면 좋은 거 아니야? 죽으면 저기서 시작하지 않을까? 아, 근데 그렇다고 죽어보기엔 너무 쫄린다. <laughs> 저기서 시작 안 시켜주면 어떡해. 어디가, 어디가. 얘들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너만, 너만. 잠깐만, 나만, 너만. <laughs> 아, 너무 웃겨, 이 게임. 너무 웃겨. 너만, 나만, 너, 나, 너, 나 아직 아닌데? 너, 나, 너, 나, 너, 나, 너, 나, 너, 나, 너, 너, 나, 너, 잘했어. 나, 아우, 아우, 나 너무 아깝다. 야, 이거 다 아는 건데. 아우, 진짜. 아니, 분리했잖아. 왜 같이 뛰어? 너, 나, 너, 나.
오?
기가 크크크크.
아, 내가 진짜 문제다. 어? 너는 잘하는데 내가 못해. 원래 모든 무빙 다 내가 하는데 왜 너한테 지는 거야, 나. 왜 맞았어? <laughs> 잠깐 내가 나 보는 사이에 너 저거 나 맞아버리면 어떡하니? 자, 이걸 하면서 이제 나도 가야 돼. 이거 <laughs> 얘가 이거 하는데 나도 가야 돼. 이거 돼? 이거 돼? <laughs> 아, 너무 웃겨. 이런 걸 시키는 게 <laughs> 너무 웃겨. 태어나서 이런 거 누가 나한테 해보란 적 한 번도 없었어. 야, 오른손 이거 하면서 왼손으로 저거 해. 살면서 이런 행동을 하면은 너는 산만하구나 이런 얘기만 들었지, 이걸 이렇게 해내라는 건 또 처음이라서 이 자체가 재밌습니다. 지금 상황 자체가 재밌어. 자, 계속 망설이기만 해서는 갈 수가 없죠. 자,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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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아니, 나가긴 해야지. 나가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 또 연락 길어. 도대체 나 던지는 애 어디서 있는 거야? 나 여기서 영원히 이렇게 하고만 있어야 돼. 진도가 안 나가. 여기서 영원히 갇혔어. 더 이상 못 나가겠어요. 이거 진도 나가는 순간 한 명 죽어. 영원히 여기서 이렇게 있어야 돼. 됐다, 됐다. 나갔어, 나갔어. 진도 나갔어. <laughs> 죽는다고. 가지 말라고. 나가면 죽는다고. 일단 한 명씩 진도를 나가자. 알았지? <laughs> 아니, 나가면 안 된다고. 나가면 나 죽는다고. 욕심 부리지 마. 야, 그럼 평생 여기 있을 거야? 그래. 여기서 평생 나 피하면서 살아. 여기 들어온 게 실수야. 아니, 난 앞으로 나갈 거야. 난 앞으로 나갈 거야. 난 앞으로 나갈 거야. 난 앞으로 나갈 거야. 나갔다! <laughs> 나가면 죽는다고! 나가면 모든 것이 어긋나. 이게 원래 2인용 게임인데 친구가 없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하라고 만든 게임이에요, 여러분. 혹시 오해하실까봐 알려드립니다. 이건 돼. 근데 여기는 이제 진도를 못 나가. 나가면 죽는다고. 나 나갔어. 나 나갔어. 나 나갔어. 아, 나가면 죽는다고.
네.
아니, 이건 제일 타이밍이 없어. 지금? <laughs> 너 한번 먼저 가볼래? 이러면 개편한. 아, 뭐야. 아, 뭐야. 아, 잠깐만. 그냥 노란색 먼저 가니까 그냥 되는데? 노란색 먼저 보니까 뇌를 개조하지 않아도 갈 수 있는데? 여러분, 밤에 잠 안 자면 저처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날도 있는 거죠 뭐.
아, 뭐야. 아니, <laughs> 노란색 먼저 가니까 너무 쉽다. <laughs> 아, 지옥은 내가 만드는 거구나. 그렇구나. 지옥은 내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거구나. 이게 되게, 되게 재밌어. 이게 엄청 뻔한데 모든 그거에 다 걸리는 내 자신도 재밌고, 이런 거 시키는 얘도 웃기고. 아니, 그 왜 일어나 지금. <laughs> 내 뇌도 약간 뭐 옥타코어 이런 걸로 바꿔야겠다. 한 번에 한 가지 생각밖에 못 하나 봐. 아니, 둘이 뭐해. 이거 진짜 여기 별거 아니거든요? 진짜 별거 아닌데 <laughs> 개웃기네. 자, 오른손은 계속 이렇게만 누르고 있어. 아니, 그거 거기까지 가지마. 거기 뭐 있는지 모르잖아. 오른손 계속 이렇게만 누르고 있고. 자, 아니 거기까지 가지 말라고. <laughs> 약간 무의식으로 기타 반주하면서 노래한다는 생각으로 한쪽 손은 그냥 무의식으로 눌러야 돼. 코드를 무의식으로 잡아야 돼. 여기에 신경을 쓰는 순간 그 멀티태스킹이 안 됩니다. 이거 내비둬. 아, 근데 여기 계속 신경이 쓰이는데 어떡하지? 아, 또 영원한 그 느낌이 또 온다. <laughs> 여기서 영원히 이러고 있어야 돼. 움직여지지 않아. 발이 얼었어. 발이 얼었어. 포박됐어요, 보라색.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지금이야? <laughs> 아, 싫어. 너무 싫어. 이 정도는 협업할 수 있잖아, 그지? 이 정도는 할 수 있니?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난 너무 자랑스러워. 약간 헷갈려, 헷갈려. 누가 왼쪽으로 가면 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잠깐 헷갈려. 빨리, 빨리 한 명 나가, 빨리 한 명 나가, 빨리 한 명 나가. 지금 이렇게 헷갈려. 빨리 한 명 나가라고. 고마워. <laughs> 아, 나 이 느낌 너무 싫어. 아, 뇌가 진짜 녹는 느낌이 나요. 개신기하네. 뇌를 녹이는 방법. 아, 여기 잠깐만. 여기서 그 둘이 같은 판자 위에 세워놔도 되나? 개 헷갈리는데 진짜. 아, 나는 그거, 아, 나 그거 생각만 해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이거 가지 마봐. 마음을 정리하고 가야 돼. 저기 올라가서 한 거 생각만 해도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그 항아리 게임이 나오고 수많은 항아리의 아류작들이 막 범람했잖아요. 약간 사람 빡치게 하고 열받게 하고 그런 식의 게임들. 얘가 제일 고급져. 항아리 이후로 그 항아리식 그 절망을 솔직히 딴 데선 그냥 그랬어요. 골프, 점프킹 뭐 이런 거 그냥 그랬는데 얘가 진짜 고급지다. 와, 장난 아니다. 아, 나 여기 <laughs> 무서워서 못 갈 정도야, 진짜로. 아, 진짜로 저기 딱 깔리는 판자 위에 올라간 순간 내가 내가 아닌 것 같아. 내 행동이 컨트롤 당하는 그 <laughs> 기분이라서 너무 기분이 안 좋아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내가 만든 지옥이에요? 아니면 진짜 지옥이에요? 이거 실제 하는 지옥이에요? 관념 속의 지옥이에요?
오?
제일 무서운 거는 여러분 좌측 상단 보시면 이지하고 별 하나 있거든요. 거기가 굉장히 무서운 부분입니다. 어디가, 어디 가요? 님 어디감? 님 어디감? 이러면 brain meltdown이야. <laughs> 방향 꺾지 마 제발. 내 뇌에 그걸 알아냈다. Oh my god.
이거 그럼 지옥이랑 정면 승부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혼자만 가면 안 돼? 출발해요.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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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와야만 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 진짜 미치겠다. 와, 대박이다 진짜. 이렇게 간단한 조합으로 사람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니. 와, 진짜 대박이다. <laughs> 야, 같은 방. 와, 이거 어떡해. 야, 진짜 가지가지 한다 진짜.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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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그렇게 살지 마. 오! 빠빠빠빠빠! 예! 또 있어? <laughs> 오반데? 보라돌이 와볼래? <laughs> Brain meltdown! Meltdown! Warning! Warning! 뇌가 녹고 있습니다. <laughs> 뇌가 녹고 있습니다. 또 영원한 지옥이. 아, 잠깐만. 이거 방법이 있을 거야. 해볼까요? 아, 근데 양손으로는 이게 되나? 잠깐만. 아니, 아니. Brain meltdown! Brain meltdown! 야! 너만 나가면 어떡해? 너 뭐 열어줘야지. 야, 얘 갇혔잖아! 야! 야, 니만 나가면 어떡해? 웃기는 애네? 뭐야, 왜 혼자 나가? 오, 나왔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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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오, 한 번에 깼어. 오, 예. 엔딩인 것 같은데? 느낌이? 와, 나이스! 예, 후련하다. 정말 후련합니다. 엔딩 봤네. 와, 이거 이지 모드인데 이지가 아니야. 오늘 약간 제 이지 전문가인데 이거 <laughs> 이지가 아닙니다. 와, 장난 아니다. 이거 근데 한국 게임이에요? 한국 게임인가 본데? 아, 이거 내가 만든 내 머릿속에 <laughs> 지옥만 잘 어떻게 하면은 되는 게임이었네. 아, 엔딩 보고 너무 후련합니다. 아, 이거 재밌었다. 아, 브레인 멜트다운. 어떻게 보니까 또 한국인의 매운맛이었네. 어? 네 뇌를 <laughs> 녹이겠다.
이제 들어가자.
보통 이런 게임 뭐, 어? 얘 여우 같으니까 뭐 폭스 스토리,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뭐 Adventure of 뭐 Purple Fox 뭐 이런 게 아니라 뇌를 녹이겠다.